식품안전관리과 김성일 사무관입니다. 이천십팔 평창동계올림픽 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지원하기 위해 일월 십오일부터 평창동계올림픽 식음료 안전관리 모의훈련을 강릉 선수촌 식당 등에서 실시합니다. 이번 훈련 주요 내용은 선수촌 내 식재료 검수 및 제공 음식에 대한 검식활동, 식중독 신속검사 차량 운영 및 식중독 신속검사, 선수촌 식당 시설 안전관리 등입니다. 식약처는 대회기간 중 식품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식음료 안전관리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